안녕. 안녕. Hi. Hi, 반가워요. 저는 방 지금 촬영 마치고 방금 집으로 들어왔습니다. 집으로 들어와서 씻기 전에 아주 잠깐 인스타 라이브를 켜봤어요. 네. Can you speak English? Yeah, I can speak English. Hi, Mexico 팬. 라오스 팬 안녕. 오늘 아침부터 촬영을 열심히 하고 방금 들어왔습니다. 오늘에서야 뭔가 이제 감이 딱 잡힌 것 같아요. 제 캐릭터를 연기함에 있어서 오늘에서야 감이 이제 확실히 잡혀서 너무 재밌더라고요. 촬영하는데. 촬영하는데 너무 즐거웠습니다. 막 피곤한데도 어 그냥 막 계속 막 밤새도록 계속 막 찍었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즐겁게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어 먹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어떤 먹방이냐고요? 바나나랑 두유 먹방을 하겠습니다. 네, 이 바나나랑 두유를 다 먹으면 이 방송은 끝이 납니다. 미안합니다. 한번 먹어볼까요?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저 뒤 귀신 맞아요? 여기 귀신이에요. 보이죠? 조심하세요. 바나나를 한 손으로 까기 힘드네요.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네, 깠습니다.
전 바나나를 매일매일 먹어요. 바나나 좀 오래됐죠? 맞아요. 요즘 밖에 있다 보니까 바나나 빨리빨리 먹을 수가 없네요. 바나나 좋아하세요? 아! 그 좋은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. 구내염이 다 나았습니다. 드디어. 진짜, 와. 한 달? 한 달 됐나? 한 달 좀 넘게 구내염이랑 살았던 것 같은데, 와, 진짜. 하나, 둘, 셋, 일, 이, 삼 번. 한 달 넘게 구내염과 생활했는데, 말할 때도 아프고, 먹을 때도 아프고, 그러니까 발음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구내염이 있으니까. 이제 깨끗하게 나았습니다. 이제 요 며칠 잠을 좀 많이 자려고 노력했거든요. 네. 많이 먹고, 사실 살, 살 빼려고 많이 안 먹었었는데 너무 잠도 못 자는데 안 먹으니까 아플 수밖에 없더라고요. 근데 확실히 많이 먹고 많이 자니까 낫더라고요. 제가 이번에 진짜 구내염 약에 대해 다 알게 된 것 같아요. 구내염 약 그냥 우리나라에 있는 거 다 써본 것 같아요. 붙이는 거, 뭐 알보칠, 알보칠 말고 또 빨간 통에 무슨 다른 뭐 바르는 거, 먹는 약도 한 다섯 가지 종류 먹었고, 가글하는 그 이제 신동엽 선배님이 광고하는 거, 그것도 쓰고 진짜 많이 썼습니다. 역시 잠이 보약, 그리고 먹는 밥이 보약이더라고요. Do you know how much I miss you? Yeah, I know. I miss you too. 다들 밥은 먹었나요? 식사는 했어요? Did you have dinner?
교정하면 구내염 같이 쓸려서 아파요. 와, 상상했는데 진짜 아프겠다. 구내염 있는데 교정한 상태면, 아, 수염 자랐다고요? <laughs> 미안합니다. 수염 자랐네요. 아, 지금도 뭐 먹고 있어요? 일단 두유를 먹어볼게요, 이제. 두유 좋아하시나요? 저 원래 우유를 되게 좋아하는데, 그리고 제가 아는 사람이 두유를 먹으라고 추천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두유를 먹고 있습니다. 아, 요거트? 요거트가 더 좋나? 네. 또 제가 이 바나나랑 두유를 다 먹으면 방송을 종료해야 돼요. 어제 밤에는 뭔가 밥이 먹기 싫고 간식 같은 게 먹고 싶어서 슈퍼에 가서, 슈퍼 편의점 진짜 잘 안 가는데 진짜 한 오 개월에 한번 갈까 말까인데 가서 오레오랑 우유 하나 사서 먹었어요. 그거 아세요? 오레오 우유에 찍어 먹는 맛? 저 뭘 찍어 먹는 거 좋아해요. 그거 아실란가? 그 에이스 과자 아시죠? Speak English? Yeah. Do you know uh, Ace? Don't you know? 그거 그 커피 믹스 커피에 찍어 먹는 맛. 알란가? 안 해, 다들. 그거 진짜 맛있는데. 너무 막 몸에 안 좋을 것 같은 맛이어서 잘 못 먹는데 사실 매일 먹고 싶은 맛이지요. 누래? 어, 안 먹어본 사람도 많구나. 아! Ace is a snack. Yeah, I'm alone.
어, 일본 친구들도 많네요. 어, 다 먹었어요. 나도 모르게. 그래서 다 먹었네. 끝! 안녕. 진짜 냉정하게 끄겠습니다. 아, 삼 분만, 딱 삼 분만 더 해볼게요. 오늘도 달리는 씬을 찍었어요. 아무래도 형사다 보니까 달리는 씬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음. 다행히 막 장거리를 달리는 건 아니고 짧게 짧게 그냥 끊어서 여러 번 달리는 거여서 크게 힘들진 않았어요. 요즘에는 장거리로 못 달려서 다행이죠. 드라마는 카메라 안에서만 뛰는 거니까. 형이 멋짐. 고마워. 근데 멋 그 지읒 받침이 아니고 시옷이야. Please take care. Okay? 여러분 오늘 뭐 했나요? 뭐 했어요? 음, 뒤에 인형 구경시켜달라고? 뒤에 인형 많은데, 아, 너무 많아서 집에 보내놓은 것도 있고, 부모님 집에. 여기 라이언들, 어, 악! 라이언. 이거는 호야 인형? 팬이 주신 거. 라이언 베개 도 있고, 밑에 큰 라이언도 있고, 또 잠깐만, 여기도 있는데 어둡죠 너무. 이것도 뭐 호야 인형 이런 거고, 얘는 이것도 호야 라이언 나처럼 꾸며놓은 거.
이것도 나인 것 같은데? 인형도 있고, 이것도 라이언, 이것도 라이언, 이것도 나인가? 음, 그렇습니다. 네, 그래요. 음. 인형은 여기까지. 인형이 엄청 많은데 제 인형을 갖고 놀진 않아서 이 정도만 집에 있고, 네, 나머지 부모님 집에 있어요. 아, 나가봐야 된다고? 아, 나가지 마요. 제가 먼저 나갈게요. 미안. 안녕. 삼 분 지났죠? 삼 분 지난 것 같은데? 아무튼 오늘도 잠깐 자기 전에 잠깐 켜봤고요. 또 여러분들이 저를 궁금해할 때 갑자기 또 찾아올게요. 안녕. 잘 자요. 시간이 늦었습니다. 잘 자. 안녕. 하트. 안녕.